안녕하세요. 오늘 deep dive에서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, 어, 특히 손동원 박사님의 바이블 메시지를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
네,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 전하신 메시지죠.
맞아요. 완전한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살아라. 이게 주제인데 음, 여기서 삶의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보죠.
좋습니다. 이번 deep dive, 그러니까 저희 목표는요. 세상이 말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냥 근거 없는 자만심, 그거 말고요.
네네.
진짜 자신감, 하나님 안에서 나를 발견하고 거기서 오는 힘, 그 가치, 여기서 오는 자신감의 뿌리를 찾는 거예요.
아,
씨에스 루이스가 이런 말을 했죠. 우리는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약하지만 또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다.
오, 의미심장하네요. 약함과 강함 사이라.
네, 그 진짜 힘의 근원이 뭘까? 그걸 탐구해보자는 거죠.
여기서 손 박사님이 라틴어 fides, fides, 그러니까 믿음, 신뢰 이 개념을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Fides.
이 fides가 어떻게 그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? 궁금한데요.
자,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? 손 박사님 메시지의 핵심 구절 중 하나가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이에요.
아, 유명한 구절이죠.
그렇죠. 강하고 담대하라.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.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.
모세 뒤를 이어서 와, 진짜 막중한 임무잖아요, 여호수아가.
엄청났죠? 리더십 공백에 가나안 정복이라는 큰 과제까지. 얼마나 두렵고 막막했겠어요. 그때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죠.
그 두려움에 대한 해답이 내가 너와 함께한다, 이 약속이었다는 게 참.
네, 핵심은 그거예요. 함께하심.
그리고 메시지에서 강하고 히브리어로 하작이랑 담대하라, 아마츠 이 단어들을 짚어주셨다고요?
네, 맞아요. 이게 그냥 힘내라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. 하작은 내면의 굳건함, 뭐랄까, 하나님이 주시는 강인함, 이걸 뜻하고요.
아, 내면의 힘.
네, 그리고 아마츠도 비슷한 맥락의 용기, 담대함인데 중요한 건 뭐냐? 이게 다 우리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.
아, 그럼 어디서 오는 거죠?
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할 수 있다는 거죠. 하나님의 임재, 이게 손 박사님 메시지의 첫 번째 핵심입니다.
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하라는 명령이 곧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강하게 하겠다는 약속을 내포하고 있다, 이런 말씀이시군요.
정확합니다. 두려움은 그 약속을 가리는 그림자일 뿐이고요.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는 그걸 이룰 능력도 함께 주신다는 믿음이 필요한 거죠. 라틴어 fortis, 강함과도 연결이 되고요.
와, 그렇군요. 그럼 이걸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이론은 알겠는데 실천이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 그래서 손 박사님이 세 가지 실천 원칙을 제시하세요. 첫째는 하나님 안에서 나의 정체성을 확립하라 하는 겁니다.
정체성 확립이요.
네.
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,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이 말씀처럼 세상 평가 말고요.
네.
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진짜 가치를 찾는 거죠.
근데 그게 참 어려워요. 자꾸 비교하게 되고 어떻게 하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나요?
매일 말씀을 봐야죠. 하나님이 당신을 어떻게 보시는지 그걸 계속 확인하고 어, 세상 기준에서 좀 벗어나려고 노력하고 비교하지 않고요.
음, 기도나 교제도 중요하겠네요.
당연하죠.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, 그게 중요하고요. 둘째는 두려움을 직면하고 극복하기.
두려움 직면하기, 피하는 게 아니라요.
네, 피하는 게 아니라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보면 하나님이 주신 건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고 하잖아요. 능력, 사랑, 절제, 근신하는 마음이라고.
아, 맞아요.
그러니까 내 안에 두려움이 뭔지 좀 들여다보고 아, 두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한 발 내딛는 거죠.
행동하는 거군요.
네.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뭘까요?
음, 행동이랑 관련 있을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적극적인 믿음의 행동. 야고보서 이 장 십 절 말씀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라고 하잖아요.
그렇죠.
거창한 거 아니더라도 괜찮아요. 작은 순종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리고 실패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보고 어. 또 모든 행동의 동기를 하나님의 영광에 두는 것.
아, 작은 순종, 도전, 동기.
네, 이런 실천을 통해서 자신감이 실제로 단단해진다고 손 박사님은 강조하셨어요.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.
결국 삶으로 살아내야 한다는 거군요.
맞아요. 오늘 손동원 박사님 메시지 쭉 살펴봤는데 결국 진짜 자신감은 하나님과의 관계, 그분의 임재 약속, 그리고 그 안에서 발견하는 나의 진짜 모습, 여기서 나온다는 걸 확인했네요.
근데 이게 하루 이틀 노력한다고 뚝딱 생기는 건 아닐 것 같아요. 꾸준함이 정말 중요할 텐데.
아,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. 여기서 라틴어 perseverantia.
페르스베란티아, 인내, 끈기 이런 뜻이죠.
네, 맞아요. 인내, 끈기. 진정한 자신감은 이런 꾸준한 실천, 이 perseverantia를 통해서 더 견고해지는 거니까요.
그냥 반짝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쌓아가는 거군요.
그렇죠. 릭 워렌 목사님도 이런 말을 했어요. 당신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은 우연이 아니다. 하나님은 당신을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다.
아,
당신의 존재 이유, 그 목적을 하나님 안에서 발견할 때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자신감을 얻게 될 거예요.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이요.
오늘 이 딥 다이브가 당신에게도 하나님 안에서 진짜 나를 발견하고 그 자신감으로 두려움을 넘어 믿음으로 행동하는 데 좀 용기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perseverantia, 이 인내의 힘을 기억하시고요.
자, 그렇다면 당신의 삶에서 이 담대함을 실천할 첫걸음은 무엇일지 한번 조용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